음, 오랜만에 화장하니까 기분이 좋네. 승성이랑 딤섬 먹으러 갑니다. 이상한 새끼들이 많네?
뭐, 나, 뭐 남의 사진 찍으면 너가 갑자기 아티스트 되니? 정신. 그거 언니 자막 때문에 보잖아, 자막. 그래? 응. 웃겨. 그 자막을 많이 읽던데요? 그, 그 자막 읽은 거, 자막에 나온 내용들을 사람들이 댓글에서 얘기하던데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먹어봐. 나 이 감자 이걸 되게 좋아해.
음, 음, 개 맛있다. 왜 집에선 이런 맛이 안 나지?
이게 아니 요거가 그 아마 소금에 절여가지고 물기를 뺀 다음에 하는 거야.
센 불에 해야 돼.
그래서 그 약간 그 말랭이처럼 어 어 어 어 어.
꼬들꼬들한 맛이 있어야 되는구나.
근데 집에서 하면 이게 안 나오고 이게 크잖아.
안 나와.
아니 뭐지? 이게 쭈글쭈글하지가 않잖아.
어, 안 나와요.
그 작업을 안 해가지고.
물이 많아.
어. 난 근데 이게 맛있어.
음, 이거 맛있다.
난 이 감자 이걸 좋아해.
음, 언니 두 개 먹어야 돼.
왜 너 별로야?
음. 약간 프랑스 음식 먹을 거 생각하니까 약간 속이 막 느글느글 되더라고요. <laughs> 생각만 해도.
그럴 수 있어.
그래서, 음, 오늘 많이 못 먹겠다 했는데.
응.
맛있다. 음, 되게 매콤하다. 약간 마라 맛 나는데, 이거?
응. 마늘종 너무 맛있어.
어. 중국 사람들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?
옛날에 시간이 많으니까 요리 하나를 해도 이것저것 다 해본 거야.
음. 음, 음.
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.
시간이 많아서, 어, 어. 그거야. 역시 여유야.
응, 역시 여유야.
음. 애기도.
애기도?
애기도 여유로워야 나오지.
응. 그래서 인구가 많아.
음. 음.
양물도 진짜 맛있네.
음.
이 맛없는 걸 맛있게 잘 만드는 것 같아.
음.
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언니가 먼저 먹는 방법을 보여주세요.
여기 새우가 들어가 있어. 음.
야?
우리 진짜 어른이다.
우리 어른이야.
응.
이게 어른이지. 뭐가 어른이야?
응. 두 개씩 시키고.
엔에이치에스가 진짜 쓰레기인 것 같아요.
왜?
그래서 여기선 진짜 늙어 죽으면 안 되겠다 싶었어.
사람마다 그게 다른데? 그 아픔을 느끼는 그게 암 종류마다 다르고.
그래요. 음.
Thank you.
Thank you.
하나 더 있네.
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. 그러려니보다는 그냥 오케이.
잘했어.
괜히 오버하는 거.
응.
제가 제일 슬퍼. 근데
응.
나중에 화내는 때가 와.
화내는 때가 와요?
응.
음.
근데 좀 지금 참고 있는 거야.
음. 저는 화를 내기 위해 살고 화를 내지 않기 위해 사는 사람인데.
화가 에너지의 근원인데 나는 신경을 아예 안 써. 근데 생각해보니 그 가족이 그런 것 같아.
음. 음.
현내 가족, 특히 아버님이.
그쵸.
응.
음.
근데 근데 아무 신경, 내가 그 분위기에 내가 맞추진 않는 것 같아.
음.
응. 생각해보니 그러네.
음. 음.
응, 맞지.
음.
근데 감정도 그 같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 감정도 총량이 있는 것 같아.
음.
응.
음.
그래서 약간 네가 대, 왜 누가 막 대신 화내줬다, 대신 울어줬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.
음.
그래서 너가 그 가족들이랑 있을 때도 이 사람들이 화를 내는 게이지가 이만큼 줄어드니까 너가 더 화를 많이 내야 되는데 그 총량이 안 채워지는 거야.
음. 아. 아, 그래서 답답하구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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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내 말이.
왜 그래? 아니, 그냥 진짜로.
그니까. 그니까.
Sweet하네? 막 이러면서. 아, 한 대 좁혀버리고 싶어. 그러니까 말로 싸우기 싫고 몸으로 싸우고 싶은 에너지. 뭔지 알아요? 한 대 접해보고 싶어.
아, 진짜 졸라 웃기다. 아, 졸라 웃기다. 우리 많이 먹었어. 여기 엄청 예쁘네? 어머, 구경. 처음 보는 것 같아. 아, 너 여기 알아?
여기 그 걔, 걔 그거 아니에요?
응, 응. 아, 나 여기 옛날에 와봤는데 이름을 바꿨네.
언니 먼저 들어가 계세요. 아. 근데 얼마 전에 진짜 loo roll이 필요해서 테스코에 갔는데 원래 육 파운드짜리 loo roll을 어?
응.
So this one is the decaf.
Thank you. Thank you.
There you go, enjoy.
Thank you. 짠. 그 유로를 육 파운드, 육 파, 육 점 이오짜리를 사 파운드에 할인하는 거예요.
응.
그래서 진짜 뽀송뽀송한 휴지를 샀는데 그걸 사, 그걸 사서 들고 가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.
어어어어어. 어어어, 뭔지 알아.
그 휴지 쓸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뽀송뽀송해서. 그리고 그, 아, 나는 비싼 휴지를 좋아하는구나.
음.
를 느꼈어요.
언니 이제 얘기해요.
나 뭐 있지? 나는, 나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? 나 그런 거 생각 잘 안 하고 사나 봄.
아, 그래. 나는 근데 너무, 행- 너무 지금도 막 화장실 갈 때마다 생각나.
응. 어, 어. 어머.
응, 여기도 좋은 휴지 쓰더라고요.
어머.
응,
언니는 그냥, 언니 저녁 때 일 많이 하거든?
맞아.
퇴근해서 집에서?
어, 어.
그냥 그거 끝나고 정신 차려보니까 새벽 한 시일 때?
그때 슥슥 잘 될 때? 응. 헉? 그때 기분이 좋아?
응, 그냥 오늘 성취감. 약간 그런 거?
어, 어, 아,
어, 약간 쓰임을 다했다. 이런 느낌? 내- 나를 아는 거가 재밌는 거지, 너는.
아.
내가 이런 거 좋아했었구나. 내가 이런 거, 이, 이런 게 좋은 거지.
맞아, 맞아, 맞아. 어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휴지가 아니라.
그런 게 재밌더라고요. 어, 휴지가 아니라.
어, 어, 어.
아, 나는 이런 거를 좋아하는.
응.
이럴 때 돈, 이럴 때 돈 쓸 때 돈, 돈이 안 아깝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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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요.
아, 그래?
네, 그,